우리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여기에 서 있는 시간이 오래되면 안 돼요. 빨리 내려가야 되니까 잠깐 잠깐 하나님의 말씀을 잠깐 전하고 우리 전태식 목사님 나오셔서 함께 찬양을 이렇게 할 건데요. 자, 오늘 말씀 6절 말씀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 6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여호와께서요, 우리를 위하여 줄로 재어준 구역이 어떻대요? 아름다운 곳에 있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각 구역 아름다운 곳으로 줄로 딱 재어가지고 우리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믿습니까? 예. 여러분, 아름다운 곳, 우리는 분명히 그 위에 오늘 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요, 아름다운 곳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만족을 몰라요. 여기에 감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곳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커야 돼, 더 높아져야 돼, 막 이런 생각들이, 탐심이 탐심이 얼마나 우리 속에 많이 가득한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가만히 보니까 아무리 하나님께서 줄로 재어서 아름다운 곳에 두어도 만족이 없어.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줄로 재어진 그 구역 안에 있음이 감사다, 감사다, 이걸 깨닫는 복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맞는 것을 주시죠. 나에게 꼭 맞아야 됩니다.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탈이 나요. 탈이 나요. 우리가 음식을 먹는데 나에게 꼭 맞는 양만큼 먹어야 돼요. 더 먹으면요, 탈이 나요. 나에게 맞는 옷을 입어야 됩니다. 내가 더 큰 옷을 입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이고, 그거같이 꼴불견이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꼭 맞는 것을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가정 주셨습니다. 믿습니까? 좋은 남편 주셨어요. 예, 아멘이 작아요. 좋은 아내도 주셨습니다. 좋은 동산 주셨습니다. 우리 교회 참 좋은 곳입니다. 좋은 직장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줄로 재어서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걸 좀 누리십시다. 이걸 좀 누리십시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은 완벽한 거야. 이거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돼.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돼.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마지막 11절에 보니까요, 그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11절 읽어볼까요? 시작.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 우리 주님 앞에는 뭐가 있어요? 충만한 기쁨. 주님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기쁨이 있어요. 자, 그런데 퀴즈를 하나 낼까요? 주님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 주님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 왼쪽에는 누가 있을까요? 누구예요? 예, 따라합니다. 내가 있습니다. 정말로 그래요. 정말로 그래요. 여러분, 8절 말씀. 8절 말씀 함께 볼까요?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 그가 하나님이 옆에서 하나님의 왼손으로 나를 꼭 붙드니까 내 오른손, 나는 오른손으로 하나님의 손을 붙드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오른쪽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 나는 만족하면서 오늘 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나에게 주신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 어떤 것보다도요, 내 옆에 누가 계신다고요? 하나님이 계셔요. 하나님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 하나님의 우편은 영원한 즐거움, 그 다음에 내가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갖다가 어떻게 해줘요? 나에게 주셔요. 근데 우리는 가만히 보면요, 어떻게 하냐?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데 안 듣고 싶어. 제발 그러지 마시게요. 골방기도에 나아가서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하고 내게 주신 것 만족하면서 감사하는 삶이 우리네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감사 또 영원한 즐거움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귀한 목사님 모시고 이제 함께 찬양할 겁니다. 저는 참 기대해요. 오늘 목사님을 통하여서 우리가 찬양해야 할 이유가 뭔지 다시 한번 회복했으면 좋겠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충만한 기쁨이, 영원한 즐거움이 다시금 회복되어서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내 있는 삶에 만족하며 감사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지금 우리 주님께서는 자로 딱 줄지어서 우리들에게 여러 구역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것 마음껏 누렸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우리 목사님을 소개할 텐데요. 소개해 뭘 해요, 제가? 얼마나 얼마나 우리 한국, 대한민국, 또 우리 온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 하나님을 알리고 제가 어려서부터 얼마나 얼마나 우리 목사님 찬양을 통하여서 은혜가 되었는지 모릅니다. 우리 제가 알기로 한국영 목사님과 우리 전태숙 목사님 둘이 하나가 되어서 다윗과 요나단을 만드셨고 1982년도였던가요? 그때 시작이 돼서 지금 44년째. 제가 이렇게 조사를 해보니까 20개의 앨범이 지금까지 나왔어요. 얼마나 얼마나 많은 주옥과 같은 찬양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함께 신앙을 고백했는지 모릅니다. 오늘 그 뜨거움이 우리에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목사님 나오실 텐데 뜨거운 뜨거운 박수로 우리 환영하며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